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서의 중요성 두 번째 영상입니다. 바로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소설 어린 왕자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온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어딘가에 오아시스를 숨기고 있기 때문이야. 우리가 독서를 미친 듯이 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다. 녹록지 않은 인생이 바로 사막 같기 때문이다. 독서는 사막과 같은 인생 어딘가에 있을 오아시스를 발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독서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의식을 확장시켜주는 자기개발 최고의 수단이다. 독서를 통해서 자기 삶의 발전을 넘어 우리 삶 어딘가에 있을지 모를 오아시스를 발견하게 된다. 독서를 통해 오아시스와 같은 눈부신 세계를 발견한 사람은 한두 명이 아니다. 앞서 말한 피터 드러커, 나폴레옹, 링컨, 교보문고 신용호 회장 등은 모두 독서를 통해 새로운 오아시스를 발견한 사람들이다. 당신이 사막 한가운데 있다면 오아시스를 발견하기 위해 쉬지 않고 걸어가야 할 것이다. 마침내 오아시스가 나올 때까지 말이다. 독서도 우리에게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다. 파스칼은 다음과 같이 얘기했다. 어제의 생각이 오늘의 당신을 만들고 오늘의 생각이 내일의 당신을 만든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지질했든 눈부셨든 그런 당신의 오늘을 만든 것은 어제까지 당신이 한 생각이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하는 생각들이 내일의 당신을 만들 것이다. 여전히 지질하고 남을 폄하하고 시기 질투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될지, 시기 질투를 부를 만큼 엄청난 성공을 거두는 눈부신 인생을 사는 사람이 될지는 오롯이 당신이 오늘 한 생각에 달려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독서이다. 독서를 통해 당신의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옛적부터 위인들은 독서와 여행을 강조했다. 여행을 하면 새로운 지역, 낯선 곳에 가서 낯선 환경과 낯선 사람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평생 여행을 다닐 수는 없는 노릇이다. 또 여행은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 무조건 많이 해보라고 추천하기가 어렵다. 그러나 독서는 도서관에 가면 하루 종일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마음껏 할 수 있다. 참 좋은 세상이다. 지금부터라도 이 좋은 시절의 선물인 공공도서관을 마음껏 이용해보자. 골프장이나 술집 대신 도서관에 가면 우선 나 자신이 행복해지고 나의 아이들도 좋은 나라에서 살게 되고 우리나라도 강대국이 되어 선진국이 된다. 그러니 오늘부터 독서에 미쳐보자.
이 세상의 어떤 것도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나를 변화시킬 수 없다. 나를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독서뿐이다.